내가 아까도 말했듯이 한국인이 한국인들끼리 어울리는 게 망치는 지름길이라고 내가 말했잖아. 근데 유독 한국인들이 많은 구역이 있어. K-타운이라 불려도 무방할 정도로 한국인들 많은 그런 지- 구역이 있어.
음.
그런 지역, 스, 거주지야. 내가 말한 세 번째 사항이 거주지야.
조그만한 범위가 아니구나. 꽤 넓구나.
음, 꽤 넓어. 그러니까 나도 블로그나 카페글 찾고 봤고 했잖아. 근데 그 블로그랑 <laughs> 카페 글이 한국인들이 거기 살면서 겪은 경험들을 한국어로 쓴 블로그나 카페 글이었던 거야.
그치, 그치.
그러다 보니까 애초에 한국인이 많은 도시야.
아, 그 거기에 많이 회자되었던, 그러니까 여기 좋아요, 여기 좋아요, 여기 좋아요라고 했던 거는 다 한국인들이 썼던 거고.
어, 다 한국인들이 경험해서 그 경험을 바탕으로 쓴 블로그나 그런 카페 글들을 보고 내가 간 거기 때문에 애초에 그 도시는 한국인이 존나 많았어. 리옹이라고 하거든.
아, 아 리옹은 나도 들어봤어.
한국인 존나 많아, 진짜.
아, 그래?
근데 거주지만 거주지가 중요하다고 했던 게 이뿐만이 아닌 게 우리나라는 치안이 존나 좋잖아. 그 애초에 치안에 대한 걱정을 아예 안 하잖아.
근데 이건 한번 짚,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우리는 좋다고 생각하잖아, 치안이.
기본 삶에. 음.
근데 외국을 한 번도 안 나가본 사람들이나 거의 나가 일본만 가본 사람들은 우리나라의 치안이 얼마나 좋은 건지 납득이 좀 안 갈 수도 있어.
와.
그래서 난 진짜 예시를 들어주고 싶은 게 일단 이게 시- 실제로 겪었던 일 중에 나는 미국에서 유대인 쪽이 사는 동네를 갔는데 막 말로 설명이 안 돼.
음.
그냥 그냥 존나 무서워. 그냥 내가 여기 지나가다가 오늘 죽어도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어. 음.
근데 우리나라는 솔직히 그런 생각을 하고 다닐 때는 많지 않잖아. 뭐 구로를 구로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음, 밤이네 어둡다 구로 거기는 조선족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많지 않지. 어디 어디가 그럴 수 있다고?
구독. 근데 거기는 그냥 다 유대인들만 지나다녀. 옷도 존나 신기한 게 그 브루클린에 있는 데인데 사람들이 옷을 다 똑같이 입어. 남자는 검은색 뭐 옷에다가 똑같은 셔츠 입고 머리에 똥 조그마한 씨발 그, 그 모자 같은 거 하나 매.
어. 아, 어.
어, 어.
어.
그거를 다 해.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야, 사람. 그러니까 내가 거기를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길을 잃어가지고 그냥 돌아다녔다니까 거기도 왔더라고. 어느새 보니까 다 그런 사람들밖에 없어. 존나 무서워. 그러다가 내가 이제 빠져나가려고 거기 어디 여자가 지나 여자 다 똑같이 입었어. 그리고 여자가 지나가고 있길래 아, 저 죄송한데 여기 나가려는 길을 물어보려고 아 저기 하는데 갑자기 여자가 입을 딱 가리더니 막 도망가. 나, 나 죽었다 죽었다.
그때 코로나 전이었지.
아, 옛날이었지. 그때 이천십사 년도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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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나는 이제 아, 쟤 이거 누가 벗으면 나 죽이겠다. 존나 무서워가지고 아 죽겠다. 쟤 뭘 잘못한 거야? 뭘 잘못한 거야? 하다가 지나가는 유대인이 딱 하더라고. 여기서 그러면 안 된다고. 여자한테 말 걸면 여자 그 종교적으로 그런 게 있나 봐. 외간 남자한테 말을 하면 아예 안 되는 그런 게 있나 봐.
아.
그래서 와가지고 여기서 이러면 안 된다고 해서 아 저 집에 가고 싶은데 버스 어디 타야 돼? 나 가고 싶어요. 그랬더니 여기 가서 몇 분 버스 타고 가라고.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러고. 구독. 남미 쪽에 내 친구 그 저기 멕시코 쪽 살았던 애는 멕시코에 또 어느 동네 살았는데 거기는 일곱 시 되면 총소리가 들린대.
음.
총소리가 들린대. 씨, 총 탕탕탕 씨발 이거 맞으면 죽는. 그리고 어 군대 때도 잘 못 들어.
군대 때도 잘 못 듣는.
그리고 거기는 한 달에 한 번씩 걔는 강도를 당한대. 그럼 팬티 빼고 다 뺏어간대.
아, 씨발.
그리고 씨발 저 프랑스 그 내가 그때 만난 프랑스 친구는 뭐 그렇다며 지하철에서 스마트폰 하고 있으면은 지하철 이거 문 닫히기 직전에 이거 뺏어가지고 훔쳐간다고.
아, 소매치기 존나.
그래 그게 있잖아. 그러니까 치안이라는 게 내 몸이랑도 연관되어 있지만 내 재산을 훔쳐가는 그 도둑 새끼들도 존나 많아 외국 나가면.
어, 재산. 치, 치안. 소매치기가 존나 많다 보니까 그런 게 있어. 그 집시라고.
아 그래 거기 유명하더만.
집시라고 사인 받으려고. 사인, 사인하면 돈 줘야 돼, 무조건.
응. 이 영상 봤어.
어, 사인하면 돈 줘야 되는데 개또라이잖아.
미친 또라이 같은 새끼들.
안 해. 난 사인할 의사가 없어. 존나 몰려들어, 그 집시들이.
아 때로.
때로 존나 몰려. 난 사인 절대 안 해. 근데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종이로 시야를 가려. 밑으로 빼.
아 씨. 구독.
<laughs> 이 스킬이 진짜 눈 뜨고 코 베어. 이 새끼들은 아- 그게 뭐 밥 먹고 한 짓이 이거잖아.
그게 개쩐다며. 아 직업이구나.
밥 먹고 한 짓이 이거다 보니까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없어져, 뭐가. 핸드폰이든 지갑이든.
우리나라는 그러면 바로 저 일일이 전화해가지고
어, 우리나라는 카페에서 핸드폰, 핸드폰 놓고 가도 전화 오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나 전화하면 받잖아.
어 이거 했다고. 어, 어.
그럼 받아가세요. 아니, 대박. 그러니까 상식을 넘어선 수준의 치안들이 많아. 그리고 진짜 정글이야, 정글.
구독.
서울이라고 해서 유- 은평구, 서초구, 뭐 강남구가 다 있듯이 거기도 구, 구가 다 있는데 arrondissement라고 그 구에 따라서도 분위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진짜 잘 알아보고 숙소를 결정해라. 뭐 유학생 전문 카, 카- 사이트나 카페가 있어.
음.
그래서 거기 무조건 들어가서 치안을 검색해 봐야 돼. 그러니까 알면 보이고 모르면 그냥 모르고 가는 거야. 이사할 때도 또 존나 고생해야 돼. 이사할 때는 진짜 이사하면 난 한 네 번인가 해봤는데 아, 이사하면 할 게 없대. 애초에 처음부터 잘 동네를 딱 알아보고 가야지.
아 그러니까 내가 못 모르고 그냥 딱 선택을 했는데 이게 너무 위험하다는 걸 그제서야 깨닫고 이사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필요한 일들이 너무 많다는 거지.
음. 존나 많아. 일단 계약 해지해야 되지. 그게 있어. État des lieux라고 처음 상태를 똑같은 청소로 똑같이 해서 막 원상복구 해야 되고 그 거, 어, 거주보험 무조건 들어야 되는데 그것도 다 해지해야 되지.
어. 아 원상복구. 그런 게 있어? 음.
그리고 지원금 있어.
음, 음.
그 월, 월급 지원해주는 그 allo, allocation이라고 지원금이 있단 말이야.
어.
지원금을 또 변경 신청을 해야 돼. 그 지원금을 받기 위한 신청 절차도 존나 까다로울 뿐더러 그걸 변경했을 때 또 신청해야 되고 존나 많아 그냥. 그리고 집 알아보는 것도 존나 빡세요. 이게 막 우리 같은 그런 앱, 앱이 없어.
그러니까 어쨌든 나는 그냥 딱 떠오른 게 부동산이잖아.
어, 부동산.
부동산이라는 것 자체가 그 안에 있는 언어들 자체가 되게 생소한 언어라고.
<laughs> 맞아.
현지인의 도움을 받는 것도 그런 건 근데 솔직히 현지인들이 잘 알 거 아니야.
세금 신청도 해야 되고.
현지인 친구가 생기면. 근데 현지인 친구가 생기려면은 아까 이전에 말했던 그것들을 어느 정도 다 해놔야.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어가 안 되면 포기를 하는 거지.
어, 맞아.
언어가 안 되면 친구도 없을 거고 친구 없으면 그런 거 닥쳤을 때 내가 어디다 물어볼 거야? 엄마한테 물어볼 거야?
음.
물어볼 데도 없어.
<laughs>
구글 번역기 돌린다 그래도 이상하게 나와.
맞아, 맞아.
그럼 이제 외로운 거지. 내가 내가 도움을 줘. 우리나라는 솔직히
이게 쌓이고 쌓이면 진짜 부, 존나 그냥 다 모든 걸 다 놓고 싶어져. 이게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이게 학업만 해도 벅찬데 이 다른 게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는 거야.
그럴 그럴 것 같아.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난 공부만 하고 싶은데.
어, 나는 진짜 공부만 하고 싶은데 막, 막 갑자기 집에 물이 새. 내가 내가 그래서 존나 빡쳤던 일화를 얘기해줘. 코로나 터졌 터졌는데 이제 봉쇄되기 직전이야. 봉쇄되기 직전인데 갑자기 물이 새는 거야. 씨, 위에서 물이 새. 근데 일 층 그 그 인도 있지, 인도. 인도 인도 공사를 하는 거야.
인도도 뭐야?
일 층 그 그 도로 어, 도로 공사를 했는데 그 도로 공사로 인해서 쥐들이 쫙 올라오는 거야.
바깥에? 아, 아,
그 건물 위로.
아, 쥐?
어. 쥐가 나오는 거야, 집에. 쥐가 나오고 누수가 돼.
아, 물 새고 쥐 있고.
근데 집 근데 집주인은 사기꾼이어가지고 씨발 내가 안 내려고 해. 이 내가 그래서 법안까지 찾아봤잖아. 그 씨발 인터넷으로 법안 그 그 명시돼 있는 법안까지
판례? 아, 판례가 아니구나. 그냥 몇 주 몇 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몇 조 몇 항 그거 해가지고 그거 거주자는 뭐 있어. 그거 뭐 본인은 거주자가 état des lieux를 한 상태에서 이 상 이 뭐 하수도 상태가 어쩌 état des lieux한 상태가 동일하면은 그 수리비를 안 내도 된다. 뭐 이런 항목이 있어.
아,
뭐 그런 뭐 세세한 항목들이 있단 말이야. 친구랑 찾아봐가지고 그걸 막 좀 명시해 줘가지고 그리고 그 온 하수도 그 수도 그 검침하는 그 테크니션이 있을 거 아니야.
음,
그 그 사람들이랑 얘기해보고 막 했어. 그래서 막 존나 해결하고 집 지도 해결하고 막 근데 그, 그때 또 씨발 교수랑 관계 안 좋아가지고 교수랑 또 존나 싸우고 무슨 씨발 무슨 과 대표 교수 와서 또 면담 막 사 대 면담 막 하고 막 씨발.
아, 집으로 와가지고.
아니, 학교에서.
가가지고. 그러니까 공부에도 신경 쓰기도 바빠 죽겠는데 학교 일도 바빠 죽겠는데 문제까지 터져가지고.
어, 바빠 죽겠는데 그 문제까지 터지고 나중에 봉쇄령까지 터졌다. 그 봉쇄령까지 터졌어 나중에 딱 집 알아보고 있는데 그 씨발 집주인이랑 트러블 생겨서 집 알아보고 있는데 어 이게 번아웃 증후군이 왜 생긴지 알겠더라고.
아, 이제 이사 가려고.
딱 그 순간 되니까 아 진짜 다 놓고 떠나 떠나고 싶더라 그때.
보통 그럴 때 너는 나이가 좀 있을 때 갔지만 이십 대 초반에 유학을 가서 그런 상황을, 물론 정말 그건 최악의 상황이지만 좀 안 좋은 상황이 생기면은 보통은 부모를 찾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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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모님한테 도움을 요청을 하지. 엔간하면 돈으로 해결이 안 되는 건 없거든. 근데 또 가면은 내가 혼자 나와서 독립해서 공부하려고 왔는데 또 부모님한테 전화를 못 할 수도 있어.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너가 조금 나이도 좀 있고 되게 많은 걸 버리고 갔기 때문에 그래서 더 막 그걸 어떻게든 해결을 하려고 더 했던 것 좀 있는 것 같아.
어.
근데 만약에 이십 대 초반에 멘탈도 좀 왔다 갔다 좀 뭉툭 뭉글뭉글한 멘탈로 이제 아이 내가 야망 가지고 여기 가서 공부해가지고 어떻게 해와야지라는 사람이 그냥 가서 겪, 겪기에는 너무나도 좀 가혹하지 않나.
음. 구독. <laughs> 그렇게 거주지. 거주지. 뭐 씨발.
어디 잘 구해라.
어, 거주지가 존나 중요하다. 의외로.
거주지 신중하게 한 방에 구해라.
반드시 아- 알아야 할 사항 네 번째가 이제 금전적인 측면인데, 금전적인 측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유학 갈 때 고민하는 걱정거리라고 생각해 나는.
어, 난 안 가봤잖아.
어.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게 그렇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 게 유학은 돈 많은 사람들만 갈 것 같아, 왠지.
음. 아,
왠지 어느 정도 재정적으로 조금 많이 풍족하고 그런 사람들이 대체로 갈 거다라고 나는 선입견을 좀 갖고 있거든.
음. 그런 선입견이 타당해.
아, 그래?
왜냐면 보통 유학 가는 사람들은 한국은 한국에서 대학 다니면 통학이 가능하잖아. 그러니까 부모님이랑도 살기도 하고 뭐 자취를 하더라도 뭐 돈을 아낄 수 있는 요소들이 곳곳에 존재해. 왜냐면 원어민이다 보니까. 근데 유학은 생판 가는 거니까 애초에 돈이 더 들 수밖에 없어. 노하우가 없다 보니까. 생활적인 측면의 노하우나 뭐 학비든 뭐, 뭐 여가 생활비도 여가비도 그렇고 모든 돈이 들어가는 측면에서 노하우가 완전 초보잖아. 갓난 애기잖아. 갓난 애기. 그러다 보니까 돈이 더 들 수밖에 없어. 그래서 상식적으로는 유학에 더 돈이 든다라고 생각해.
음,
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근데 나라마다 달라. 내가 알아본 독일이나 프랑스. 독일은 학비가 거의 없어. 학비가 거의 안 내. 그 대신 독일인들이 세금으로 내.
음,
그 세금이 학비로 다 지원이 되는 거야.
되게 큰 혜택이네.
되게 엄청 큰 혜택이잖아. 그래서 독일이, 그래서 아시아인들이 이유 국가들이나 아시아 모든 전 세계 국- 나라의 학생들이 독일로 오려는 이유가 있거든. 독일은 교육 체계가 엄청 잘 잡혀 있, 있는데 학비까지 없다?
공짜, 공짜야.
학비가 공짜다? 그러면 엄청 좋잖아.
음, 경쟁력 개빡세겠네.
경쟁률 존나 빡세. 시- 얘네들은 자국민이 아니면 더 빡세, 기준이.
아,
애초에 자국민도 조금 빡센데, 빡센 편인데.
그치, 걔네부터 살려, 먹여 살려야지.
음, 걔네, 걔네가, 걔네가 돈 내는 세금으로 학교가 운영되고 있는데, 걔네 우선이긴 한데, 이제 이유 국가가 아니다?
그치, 그치, 그치. 어, 당연한 거지.
그러면 더 빡센 거지.
그러니까 독일 일 순위, 이 순위는 이제 유럽연합 국가들, 삼 순위는 외래 정도.
어, 유럽연합, 유럽연합. 어, 외래종. <laughs> 외래종.
이 정도.
독일 이미지 얼마나 좋아. 차의 나라. 그리고 매너를 지키는 치안이 좋은 유럽의 나라, 나라 중에 하나.
그러니까 안 가본 나로서는 아예 상상이 안 가. 맥주 맨날 처먹고 재미없을 것 같고 건물 존나 딱딱하게 생겼을 것 같고.
<laughs> 어쨌든 독일은 그렇고 프랑스도 엄청 싸.
음.
프랑스는 국립이 학, 학비가 학, 학비가 국립 일 년 기준이야.
아, 싸? 어. 음.
국립대학교가 육백에서 팔백 유로.
육백에서 팔백 유로면 한 이거 잠깐만. 칠, 팔십만 원, 구십만 원 아니야?
팔십만 원, 백만 원. 일 년.
아, 일 년에?
어.
한 학기도 아니고?
한 학기도 아니야. 일 년이야. 그래서 프랑스인들한테 우리나라 <laughs> 우리나라 학비 얘기해 주잖아?
아, 너무 엄청 싸다.
놀라. 아, 그거 일 년도 아니고 심지어 반 학기에 삼백만 원을 때려 박는다고?
어, 한 학기에.
사백이잖아, 솔직히 솔직히.
사백, 사백부터 시작을 하지. 오백도 있고.
사백이잖아. 나는 심지어 삼백이라고 했거든, 그 걔네들한테.
근데도 놀랐어.
근데도 <gasps> 놀란 거야.
서울대가 삼백일걸?
그러니까 국립대, 시립대나 서울대나 국립대가 시립대가 그 정도 하잖아.
아, 기준으로.
<clears throat> 어쨌든 그랬는데 유학은 돈 많은 사람들이라 가는 데다라는 거는 케바케다.
편견. 아, 하기 나름이다.
나라 by 나라. 어, 알아보기 나름이야. 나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대학교를 대학교 학사 졸업증을 따고 가는 거기 때문에 금전적인 측면을 고려 안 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나는. 그러다 보니까 프랑스랑 독일 중에서 프랑스를 선택했고 프랑스가 왠지 나는 의류 쪽으로 많이 발달할, 발달해 있을 줄 알았어.
어, 그, 그런 느낌 있지.
왜냐면 명품이 많잖아.
프랑스잖아.
루이비통, 아베세 그런 것도 많고. 학비는 무조건 알아봐야 돼. 학비는 무조건 알아봐야 될 가정인데 그거에서 딸려오는 부가적인 것도 의외로 크다. 예를 들면 장학금 제도라든지 아니면 외국인한테 주는 특혜가 있어.
음,
나는 거주 주택 보조금이라고 했어. 프랑스 같은 경우는 주택 보조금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언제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좋은 시스템이야.
음, 좋아. 어, 복지제도네. 걔네 나라에.
복지 제도야. 어. 복지 제도인데 예를 들면 내가 <clears throat> 월세로 오백, 오백 유로를 내. 거의 한 칠십만 원 정도지. 그러면 칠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다. 육십만 원 정도 어쨌든 거기서 삼분의 일을 지원해 주는 거야.
그냥 삼분의 외국인이라도.
나라가. 학생이면. 외국인이라.
어, 그러니까 모르면은 못 받는 거 아니야. 그건 신청을 해야.
모르면 못 받아.
그러니까 모든 복지는 내가 좀 능동적으로 행동하지 않는 이상 돌아오진 않거든.
음, 음. 나는 이게 진짜 다음 달에 당장 없어져도 못 받는다 하더라도 이해가 갈 만할 정도로 납득이 안 간 시스템이거든.
<laughs> 아, 그치, 뭐, 왜 줘?
복지가 이런 복지가 왜 줘 외국인들한테?
어,
외국인들은 게다가 외국에서 굳이 여기까지 와서 자기가 공부하겠다고 돈까지 내는 사람들인데 그 정도 여유 그 정도의 여유는 있다는 소리인데 굳이 지원금을 해준다는 게 이상하잖아.
세금도 안 내는데. 아,
그런데도 안 신청하고 귀찮아서 안 신청하는 애들도 있어.
아, 그러니까 좀, 그 좀 신청 절차가 좀 복잡하긴 하겠네.
있긴 있어. 신청 절차가 아, 좀 귀찮아.
그럼 어느 정도 좀 그거에 대해서 정보를 알아보고 가는 게 돈 버는 거지.
음,
그거 저기 뭐야. 쓰는 다 합, 쓰는데 다 합쳐서 이십 시간 넘게 걸려?
뭐 어떤 거?
그걸 작성을 하는데?
아, 그거 시간 안, 시간 안,
그 대충 생각해보면 이십 시간 안 넘을 거 아니야.
아이, 그 정도 안 걸려, 안 걸려.
그러면은 야, 그 시급으로만 당장 따져봐도 그거 하면 한, 한 돈 이백 나올 거 아니야. 이삼백 나올 거 아니야. 다 합치면은.
야, 돈 이백이 얼마야? 만약에 일 년 산다는 기준 하자. 그럼 거의 백팔십 유로가 십이 개월 동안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백팔십 유로가 십이 개월. 그러면은 아, 이과지만 계산기는
거의 한 이백오십만 원이 들어오는 거야.
어, 계산 좀 빠르네. 거의 한 이백오십만 원 돈을 스물네, 이십 시간 안에 벌 수 있는 거야.
<laughs> 어, 하루도 안 돼서 벌 수 있는 거야.
음, 그러면 시급이 얼마야? 우리 집이 그렇게 여유 있는 것도 아닌데 되게 어려운 상황에도 내가 공부를 하겠다고 부모님이 이제 오케이를 해주셔가지고 지원을 받았으면은 적어도 이 정도는 내가 알아서 좀 하는 그런 거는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그게 금전적으로 진짜 잘 알아보면 아낄 수 있는, 아끼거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많다.
너가 말해준 데는 이제 프랑스의 지원이지만 이런 것처럼 그 나라의 그 복지 혜택이 유럽은 복지가 되게 많아.
프랑스 독일. 어, 어, 그런 거에 혜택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존나 많아. 영국은 개 키우면 개 밥값 줘. 개 살려놓으라고 막 해주고 아이 많이 낳으면 집도 준단 말이야.
음,
그 정도로 복지가 잘 되어 있는데 물론 외국인한테 외국인 학생한테 복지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찾아보면은 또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 시간을 할애하는 거는 되게 중요한 거 같기도 해.
음, 맞아, 맞아.
일 순위는 뭐 다 제끼고 물론 목숨이 제일 중요하지만 일 순위는 내가 거기서 공부를 하러 가는 거기 때문에 학업 성취가 제일 최우선이고 이게 잘 안 되어 있는 상황이면은 이것부터 일단 잘 정리를 하고 선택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음. 그리고 마지막, 반드시 알아야 할 사항 마지막. 어, 마인드 때 한국에서 다시 돌아올 생각으로 유학을 갔냐, 아니면 애초에 유학을 가서 그 외국에서 정착해서 살아가서, 그러니까 취업을 해서 살아갈 요양으로 유학을 갔냐에 따라서 마인드셋을 좀 다르게 해야 될 것 같아. 마인드셋이라고 해야 될까, 뭐 알아보는 측면이라고 해야 될까? 어쨌든 그 두 개는 달라. 왜 다르냐면 일단 한국에서 다시 돌아올 거면 어쨌든 한국에서 밥 벌어 먹고 서- 살겠다는 소리잖아. 그 외학 외국에서 취득한 어, 학, 학 뭐라고 하지? 그 학위를 가지고 한국에서 밥 벌어 먹을 생각으로 유학을 간다는 소리잖아.
학위.
그러면은 그 내가 취득한 외국에서 취득한 학위가 한국에서 인정을 받아야 돼.
음, 한국인이 좋아하는 외국 학교를 나와야 되는 거야.
그게 제일 중요해. 어, 한국에서 인지도가 있는 외국 학교를 다 알아봐야 돼. 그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의외로 현지에서 인지도 있는 학교랑 한국에서 인지도 있는 학교랑 다를 수가 있어.
음,
차이가 있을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만약에 마인드셋을 아 나는 금유환향할 거야. 나는 외국에서 이 경험을 바탕으로 한국에서 금유환향해가지고 내가 성공한다. 이런 마인드셋을 갖고 있으면 애초에 한국에서 인지도를 초점에 두고 유학 준비를 해라. 그 학교를 위주로.
아, 학교를 찾을 때,
어, 학교를 찾을 때 만약에 내가 패션을 가고 싶어. 패션을 가고 싶은데 한국에서 인지도 있는 패션, 패션 사 대 학교가 있잖아. 뭐 벨기에, 앤트워프, 영국, 세인트 마틴이나 뭐 그런 학교가 있잖아. 근데 의외로 현지에서는 다른 대학교가 다른 대학교가 더 유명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 학교보다. 근데 한국에서는 이게 제일 유명하니까 이걸 가야지 무조건. 한국에서 취업할 건데. 한국에서 뭐 매, 마켓 뭐 <clears throat> 브랜드를 내든 뭐 한국에서 일을 하든 어쨌든 한국에서 value가 있어야 되니까, 가치가 있어야 되니까.
음,
근데 외국에서 취업한다 그러면 현 외국 현지에 좋은 인지도가 있고 평이 좋고 뭐 취업 잘 되고 어, 거기 다니는 학생들도 수준이 수준도 괜찮고 뭐 이런 데를 알아봐야 돼. 근데 이런 거는 보통 한국에 정보가 없어.
음.
직접 가서 어학원을 다니면서 알아봐야 보이는 그런 정보가 대부분. 그게 한국에서 알아본다고 해서 한계가 있어. 한국에서 바로 대학교를 지원하려고 입시 준비를 하면은 그 유학 학원이 있어. 유학 학원. 유학 학원 학원 같은 경우는 포트폴리오도 다 준비해가지고 학교에 맞춤 시스템으로 포트폴리오도 준비하고 씨브이라고 해서 그, 그 curriculum vitae 그 이력서도 다 준비하고 학교 그 필요한 필요한 서류도 다 준비하고 시험 준비도 하고 면접 준비도 하고 다, 다 해주는 학원이 있단 말이야. 그런 데에서는 해도 돼. 그런 데는 전문적인 데니까.
아, 돈값을 해?
어, 학, 학원 같은 경우는 보통 고등학생들이 많이 가지.
아, 학원이랑 저기 뭐야, 유학원이랑은 다른 거야?
다른 거지.
아,
유학원은 대행이고 에이전시고 학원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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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과학고 학원 같은 거야.
아, 말 그대로 그냥 배우는구나, 진짜.
어, 배우는 거야. 배우면서 포트폴리오 만들고 성장도 하는 거야. 굳이 그, 그 학원은 다 차이점인 거야. 학원을 나와서 그걸 바탕으로 다른 데를 지원해도 될 정도의 수준이 그런 거, 그런 거지.
음, 그러니까 애초에 한국에서 목표를 정하고, 그러니까 올 건지 아니면 가서 살 건지 가서 정착을 할 건지를 정해야 이제 나중에 내가 간 초이스에 대해서 후회를 안 하겠지.
후회를 안 해. 그러니까 어 이게 별거 아닐 수도 있고 바뀔 수도 있어, 가서.
<laughs> 그치, 그치.
가서 결정이 내가 아 나는 한국 외국 한국, 한국 돌아와야겠다는 마인드로 왔는데 살다 보니까 어, 씨, 프랑스 좋은 것 같다.
음. 어.
나 이제 프랑스에서 살아야겠다. 내가 그런 케이스거든. 나는 한국 돌아올 의향으로 갔다가 아 프랑스 살만한데 하면서 거기 현지에서 유명한 대학을 내가 선택했단 말이야.
음. 음. 아, 그러니까 최종적인 선택을 하기 전에 그런 마음을 바꾼 거야?
어어어 입, 입시 딱 입시가 입시를 지원할 때 지원하기 전까지 결정을 한 거지.
아. 그러면 다행이긴 했는데 어쨌든 다시 돌아왔네.
어 다시 돌아왔지. 그래서 다시 실패한 케이스라고 하는 거야 내가. <laughs>
그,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 그거는 실패한 케이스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모호하고
하여튼 이게 알고 가면 이걸 이 마인드셋을 알고 가면은 진짜 나중에 후회를 안 해.
뭐 되게 후회가 많아. 근데 난 마인드셋이라 해가지고 얼마나 열심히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생각했는데, 아, 그러니까 내 루트를 먼저 설정을 하고, 그러니까 되게 상식, 내 상식이 무너지는 게 생각보다 많아.
아, 어, 어, 어.
그런 경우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각하기엔 하버드가 최고고 스탠포드가 최고고 패션계에서는 파슨스, 세인트 마틴, 앤트워프 이런 데가 진짜 엄청나게 최고일 거라고 생각을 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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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건 우리나라 기준이야.
음, 음. 맞아.
해외에서는 그러니까 그 걔네가 그 학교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 또, 어, 또 미국에서는 또 다른 그러니까 서- 외국 애들이 서울대만 안다 그래서 포항공대는 또 모를 수 있는 거거든.
더 좋은 학교가 많아. 음,
그러니까 그것처럼 현지에서는 파슨스보다 뭐 또 저기 에프아이티가 더 잘 먹힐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거는 그 정보는 또 한국에 잘 없으니까 유학원을 통해서 알아보라고.
음. 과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한국에 또 없으니까 현지 가서 알아봐야지.
아, 그, 그, 그거는 어학원에서, 어학당에서 공부하면서 이제 알아야겠네.
음, 어학원에서 공부, 하- 어학 준비하면서 뭐 거기 사는 유학생이 될 수도 있고, 거기 사는 한국인 유학생이 될 수도 있고, 컨택을 해본다든지 아니면은 거기 주변에 같이 입시하는 사람들의 정보를 공유하던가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알아보는 것도 좋고, 아니면 진짜 프랑스 직접 그 학교를 가서 프랑스 학생들한테 그냥 물어보는 거야.
음, 음.
진짜
어, 근데 그 정도 용기는 필요해, 솔직히.
그 정, 그 정도가 돼야 돼. 그 정도.
아, 그 정도도 못하면.
내가 그거를 <clears throat> 내가 그거를 그래서 내가 거기에 여행을 한번 갔어. 유학을 가기 전에 프랑스 여행을 한 가서 내가 와 진짜 유학 유학은 통하면 안 되겠다라고 느낀 게 한국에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데 가서 보니까 좆도 없는 거야 진짜. 그 학생한테 물어봤어. 이거 저- 어, 이 학교 보지 말래.
아, 진짜.
어. 그리고 시설도 대, 나 안에 직접 들어본 건 아닌데 시설도 별로 안 좋고 웬, 웬 건물 한 층이야.
음.
한 건물 하나도 아니고 건물의 한 층이 그렇게 돼 있어.
아, 캠퍼스는 당연히 없고 그냥 건물인데 무슨 사무실처럼.
캠퍼스는 당연히 없고. 어, 건물의 한 층. 아니 두, 이 층인가? 이 두 층을 그런 걔네들이 쓰고 있더라고.
그, 그 학교 주소도 되게 웃기겠네. 뭐뭐뭐 뭐뭐뭐 뭐 사 에프 이렇게 써 있을 거 아니야.
어, 그 마, 맞아. 그런 식으로 돼 있고 이 층, 삼 층 막 이렇게 돼 있고.
학교가.
아, 그래서 와, 존나 실망해가지고 내가 딱 유학원 상담할 때 그랬거든. 어때요? 아, 좋아요. 음, 거기 다니, 어, 거기 다녀도 괜찮아요.
아, 거기서
나온 사람도 꽤 많아요, 한국인도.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가서 보니까 얘네들도 바닥이.
또 사람마다 다르겠지. 또 학원마다 다를 거고.
유학원마다 다른, 다르겠지.
음, 다르겠지만 일단
근데 뭐 소신을 가지고 자기가 검색해서 자기가 알아봐야지. 그게 제일 중요하지.
그치. 그래도 내가 내 미래인데 그 유학 너 어디에 기- 유학을 가겠다고 결심을 했으면은 어디에 기대는 게 아니라 내가 능동적으로 다 찾아봐야 다 내, 내 몸이 되는 것 같아.
음, 음, 맞아.
누구한테 기대고 누가 그렇다더라 하- 그런 거에 내 인생을 맡길 순 없잖아.
아, 맞아.
유학은 내 인생 걸고 가는 건데. 구독.
그래서 뭐 유학을 꿈꾸는 사람은 의외로 많더라고, 생각보다.
음, 어, 내 아는 동생도 걔도 이제 스물일곱 살인데, 아, 여섯인가 일곱 그 정도인데 내년에 간대.
유학을 음,
그 대학원 그 알아본다고. 그래가지고 너 얘기했지. 너 병신 새끼야, 너 거기 너 허세 허대 들어가지고 또 가가지고 괜히 내가 어디 어 외국 미국 대학원 나왔는데 그러고 떠버리려고 다니는 거 아니야? 약간 아, 그런 건 아닌데 진짜 공부하고 싶어서 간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음.
내가 아 여기 좀 이거 보라 그래야겠네. 보고 있냐? 여기까지 여기까지 봤을지 모르겠네.
어쨌든 뭐 갈, 가, 가고 싶은 사람은 가, 말려도 주변에 말려도 가게 돼 있어.
진짜.
근데 가고 싶은 사람들은. 근데 어쨌든 그런데 기왕이면 젊은 이십 대를 이십 대의 그 소중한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가는 건데 생각들 이런 그 조언들을 듣고 가면 훨씬 더 훨씬 더 얻어가는 게 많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